2026년 대한민국 공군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또 하나의 전설을 부활시켰습니다. 바로 2026년형 A-37 드래곤플라이. 한때 하늘의 전설이라 불리며 한국전쟁 이후 동맹국들 사이에서 맹활약했던 이 전투기가 최신 기술과 스텔스 성능을 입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단순한 근접 지원기나 훈련기가 아닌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진화한 2026 A37 드래곤플라이는 현대전의 새로운 해답을 제시합니다. 외형부터 달라졌습니다. 전통적인 드래곤플라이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날렵하게 다듬어진 기체 표면, 복합 소재를 사용한 동체, 그리고 흡입구 주변에 설치된 레이더 흡수 구조는 적의 탐지를 완벽히 회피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새롭게 장착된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은 비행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였고, 인공지능 기반 항공전자장비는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며 실시간 전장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무장 능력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2026 A37은 최신형 스마트 폭탄, 공대지 미사일, 레이저 유도 로켓을 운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내장형 전자전 EW 시스템과 자가 방어용 플레어 및 chaff 발사기가 통합되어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신형 엔진입니다. 기존 A37보다 2배 이상 향상된 추력과 연비 효율을 갖춘 차세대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연료 효율이 높아져 장시간 채공이 가능하고 적어도 침투 시 소음과 열 신호를 최소화해 적의 감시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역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 helmet mount display HMD, 그리고 인공지능 전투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가 한눈에 모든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 인식 시스템을 통해 무장 전환, 통신, 항법 제어까지 가능한 완전한 디지털 환경이 구축되었습니다. 이런 기술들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드론 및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에서도 강력한 연동성을 보여줍니다. 2026년형 드래곤플라이는 단순히 과거의 복원이 아니라 전설의 재해석입니다. 한국 방산 기술의 정점이라 불리는 KAI의 차세대 항공 시스템과 한화 시스템의 첨단 센서 기술이 결합되어 완벽한 현대전 대응 플랫폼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심지어 인공지능 항법 모드와 자율 회피 기능까지 추가되어 조종사가 위급한 상황에서도 생존할 확률을 높였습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히 전투 지원용이 아니라 첨단 정밀 타격과 정보 수집, 전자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 자산으로 설계되었습니다.